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 키즈타임즈의 인물은요, 박연에 대해서 읽어볼 텐데요. 우리 세종대왕과도 연결이 되어 있는 관계가 있는 분이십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Everyone knows who King Sejong is, of course. 모든 사람이 다 압니다 라고 했는데요. 세종대왕이 누구신지, 세종대왕이 누구야? 이런 사람은 없겠죠. 적어도 한국 사람 중에서는. 자, 이럴 때 세종대왕이 누구신지라고 하면요. Who Sejong is 이렇게 가는 거죠. King Sejong is 이런 어순으로 써주면 됩니다. But did you know that even King Sejong had a famous teacher? 라고 했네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아셨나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런데 이것도 아셨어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자, that 이하를 아셨습니까? Even King Sejong. 우리가 볼 때 모든 어떤 지적으로나 여러 가지 정책을 펼치거나 한 거에서 굉장히 위대한 업적을 남긴 유명한 왕이신 세종대왕조차도 유명한 자, teacher, 그의 스승이 있었다는 사실, 즉 세종대왕을 가르쳤던 분이 있었다는 것도 알고 계셨어요? 라고 했죠. 그 사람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바로 오늘의 주인공 박연이 되겠습니다. His name was Park Yeon. 네, 이분이시고요. He did some really amazing things 라고 했네요. 정말로 놀라운 일들을 해놨습니다. 우리 amazing이라는 거는 어, 굉장히 깜짝 놀랄 만한, 그런데 in a good way usually, right? 그래서 되게 좋은 쪽으로 와, 대단하다, 놀랍다라고 하는 걸 amazing이라고 하죠. 자, amazing things가 뭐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His sundial and water clock are famous all over Korea 라고 했습니다. 자, 그의 해시계와 물시계는 이라고 했는데요. 자, 해시계, 물시계라는 거 우리 이름은 들어봤을 거예요. 그렇죠? 영어로는 간단해요. Sundial. 그리고 물시계는 literally water plus clock. 그래서 water clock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해시계와 물시계가 한국 전체적으로 모두 다 자, 조선시대부터 해가지고 자, 유명합니다 라고 해서 famous라는 표현이 또 나왔네요. He also helped King Sejong write down sounds from the Korean language.
우리 이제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 그렇죠? 그런데 이 박연이 또한 세종대왕이 이렇게 할 수 있게 도와드렸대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write down sounds from the Korean language. 한국 언어가 되겠죠. 한국어에서 그 한국어에 이제 소리가 있잖아요. 그 소리를 갖다가 기록을 하는 방식. 그래서 모양을 생각하고 그 발음 기호를 맞추어서 이제 글자를 만들었을 때 그것을 바로 도와주었던 분이 박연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뭔가를 기록하다, 받아 적다라고 할 때 write down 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네요. This helped King Sejong make Hangul. 네, 그렇죠. 바로 이어서 우리 Korean language라는 말. 이제 우리가 아, 한국의 한국어의 알파벳이 바로 한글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앞에서 이렇게 한 행동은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는데, 만드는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자, 한글을 만드는데 기여하기도 하고, 자, 세종대왕의 스승이기도 했던 박연에 대해서 읽어보았는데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But he is most famous for being a great musician. 맞아요. 사실은 이런 음악 쪽으로 더 많이 연결돼서 나왔던 것 같아요. 선생님 기억에도. 그는, 박연은 위대한 음악가로서 사실은 제일 유명합니다 라고 해서 most famous라는 표현을 붙어, 붙였네요. 음악가는 영어로 musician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He made his own system of music that changed Korean music forever. 자, 그는 한국의 음악을 영원히 바꿔놓을 정도로, 그러니까 before after를 선을 그을 수 있을 만큼의 되게 뭐 어떻게 보면은 그 remark 아주 위대한 일을 했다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자신만의 음악 체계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만의, 무엇만의 라고 할 때 우리 own을 쓰게 되죠. 주어가 he이기 때문에 his own이라고 했고요. System, 그렇죠. 이 시스템은 체계라고 한국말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박연 이전과 이후가 달라졌다라고 할 수 있겠죠. 랜드마크처럼. 그래서 한국 음악을 그 이후로 완전히 바꿔버렸던 음악의 체계를 만든 사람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의 Try it in English 한번 해볼까요? 간단하게 해시계, 물시계, 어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해시계는 sun clock은 아니었고요. 그렇죠. Sun dial 있었고요. 물시계는 좀 간단하게 그냥 water clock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So his sundial and water clock are famous all over Korea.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도 만나도록 해요. Bye bye, everyone.